집안 곳곳에서 벌어지는 이제 눈칫밥, 눈치 주는 이야기, 눈치 받는 이야기를 할 텐데 사실 집에서 열심히 일하긴 하는데 집안일은 그렇게 티가 안 나다 보니까 이거 괜히 나만 집에서 논다고 눈치 받나? 이런 걸 전업주부들이 가장 많이 신경을 쓰거든요.
네.
아하.
지금은 아니지만 과거 전업주부였던 우리 하유비 마담님의 이야기를 시작하겠습니다.
예. 네. 아, 야, 이거 눈 한쪽.
오, 야.
자, 명품 가방 구걸하던 전업주부에서 남편에게 명품 선물하는 스타 아내가 되었다. 일라이 혼자 박수치고 있네요.
야, 멋있다.
예. 예, 받고 싶어요.
제가 20살 때부터 피팅 모델 일을 하면서 돈을 벌었는데요. 이제 결혼을 하고 바로 출산을 하게 돼가지고 출산을 하면 이제 좀 몸이 조금 불잖아요. 그래서 몸이 좀 돌아올 때까지 일을 계속 못했어요. 이제 모델 일은 좀 몸매가 돌아와야 할 수 있는 일이기 때문에 그때부터 조금 제가 경제 활동을 안 하다 보니까 그 돈 쓰는 게 눈치가 많이 보이더라고요. 네네.
그쵸.
근데 이제 출산을 하고 나서 모두가 바라는 여자들의 그것 있잖아요.
명품백?
출산 선물.
아, 출산 선물이 있어.
네, 출산 선물.
안 받아봤어.
헉, 출산 선물 받아야 돼요.
우리는 안
요즘에는 다 해야 돼요?
그럼요, 그럼요.
받았어요. 안 받아봤어.
이렇게 고생해서 아이를 낳아줬으니까 남편이 출산 선물을 해주잖아요.
아이를 낳아줬으니까
그럼요.
저는 출산 안 했는데 선물을 너무 많이 했.
이제 하겠죠.
출산 안 해도 28kg 쪘으니까.
킬로그램당 하나씩이에요.
그럼.
예.
그래서 고생을 했으니까 선물을 해주겠다. 어떤 걸 갖고 싶냐라고 해서 이제 이때가 기회다 싶어서 이제 명품 가방을 얘기를 했죠. 그렇게 좋아하는 것 같진 않았는데 알았다고 했는데 제가 이 기회를 놓치고 싶지 않아서 한두 달 정도 서치를 했는데 <laughs> 네, 쉽게 살 수 없으니까 되게 이제 고민을 많이 했죠.
아, 어떤 걸 살지? 야,
네, 이걸 살까 저걸 살까 엄청 고민을 했는데
얼마나 즐거웠을까.
장바구니에다 엄청 넣고 막,
네, 또 그 시간이 굉장히 즐거웠어요. <laughs> 막 서치를 했는데 어느 날은 남편이 퇴근을 하고 왔는데 남편이 이제 헤어샵을 운영하고 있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여자 고객님들이랑 대화를 굉장히 많이 해요.
그쵸.
네네. 네, 근데 그날 퇴근하고 와서 저한테 대뜸 그러는 거예요. 아, 오늘 여자 고객님이 이런 말을 하더라. 같은 여잔데도 명품 가방 사는 여자 되게 한심해 보인다고.
잘못된 정보를 듣고 왔구나.
네, 그거를 근데
뭘 안 들은 걸 수도 있어. 본인이 만든 손님일 수 있어.
그래?
그거를 와서 저한테 전달을 하는 게 본인도 저를 한심하다고 생각을 하니까 그 말을 하는 걸로
그러니까.
눈치 주는 거지.
들리더라고요. 네네. 그래서 너무 서럽더라고요. 그래서 진짜 그날 펑펑 울고 안 사겠다고.
됐다고.
네, 됐다고 하고 날라갔어요.
그러니까 남편이 그냥
안
네.
내비둬요?
샀어요?
네. 근데 그러고 나서도 제가 뭐 오랜만에 어떤 옷을 입으면 이거 산 거야? 얼마야? 뭐 계속 물어봐요. 저 사실 비싼 거 사지도 않는데 쇼핑몰에서 3만 원, 5만 원 이런 거 사거든요. 근데
이런 경우는 남편의 애정이 식은 거죠?
아, 그래요?
뭐라고 얘기하기가 뭐라고.
예, 예.
이야.
저 죄송한데 시작한 지 10분 됐는데 이런 데인 줄 모르고 왔어요.
이제 곧 얘기해야 돼요. 예, 예, 예.
그래서 엄청 눈치가 보여서 옷 하나 살 때도 나 이거 사도 돼? 이렇게 좀 물어보고 네, 사게 되고 네, 안 하니까 눈치가 점점 그렇게 보이더니 또 가장 결정적인 거는 시댁과 친정의 이제 생활비 문제인데요.
어떡해. 경제활동 안 하니까. 또.
예.
그 남편이 결혼 전부터 시댁에 생활비를 매달 보내드렸었어요.
오, 착하시다.
네네네.
오.
근데 결혼을 하고 나서도 이제 계속 보내드려야 되는 상황이었죠.
어.
바로 끊을 수가 없으니까.
어.
<laughs> 그게 무려 100만 원이나.
매달.
네네. 매달 100만 원이나 됐는데 사실 헤어샵이 이게 사업이다 보니까 적자 날 때도 있고 안 돼,
그쵸.
맞아.
잘 될 때도 있고.
네, 어려울 때는 되게 힘들어요.
맞아.
근데 눈치가 보여서 이제 저희 친정도 달라고 할 수가 없는 거예요.
음.
그래서 남편은 친정에도 드리자라고 말은 했는데 제가 이제 눈치가 보여서 아, 친정은 괜찮아. 그냥 그렇게 말을 하고 그러다가 이제 제가 인생의 황금기가 찾아왔죠.
찾아오네.
<laughs> 네, 제가 트로트 경연대회를 나가게 되면서 콘서트를 하게 되고
예.
어.
네, 행사를 하게 되면서 짧은 기간에 굉장히 좀 많은 돈을 벌게 됐어요. 네, 그래서 그동안의 서름을 제가 털어내고자 헤어샵이 이제 오픈한 지 5년 정도 돼서 좀 낡았거든요.
어. 예.
그래서 이제 샴푸대를 굉장히 고가로 싹 다 바꿔주고.
이야.
이야, 능력녀 등극.
야.
네.
멋있다.
네, 싹 바꿔주고 그다음에 이제 사실 좀 헤어샵이 좀 많이 어려워져가지고 매달 좀 급여가 모자라요.
어. 어. 오.
그래서 모자르다고 하면 바로 통장으로 쏴주고.
이야.
입장이 좀 바뀌고 있어요, 지금.
그래서 제가 이제 명품 신발 선물을 해줬죠.
이야.
아, 좀 아껴놔야지 막 쓰네 이제.
남편한테?
엄청 좋아하더라고요.
아, 그렇구나.
네네. 아, 그리고 가장 또 행복한 거는 이제서야 제가 처음으로 친정에도 생활비를 드리게 됐어요.
아이고, 축하합니다. 잘 됐다, 잘 됐다.
근데 남편이 뭐 샀냐고 계속 물어보는 이유가
저는 하유비
네.
그 전에 워낙 씀씀이들이 막 그렇게 약간 헤프거나 그래서 남편이 계속 지켜보다가 뭐 그런 건 아니에요?
아니야. 그건 아니에요.
네, 그런 거는 전혀 아니에요.
그게 아니고 하유비 씨 얘기 들으면 남편 입장도 이해해 줘야 돼요. 아내가 출산해서 선물을 사달라고 그랬는데 그 남자가 그 사달라는 걸 안 받겠어요? 사주고 싶은 마음이 있었지? 본인도 돈이 문제였어요. 그걸 사주게 되면 시댁에 줘야 되는 돈도 빵꾸가 나고 또 여러 가지가 빵꾸가 나니까 사주고 싶은 마음이 있지만 못 사주는 거예요. 그걸 생각해야지 돈 있는데 만약에 안 사줬다? 그러면 남자가 쫀쫀한 거지만 제가 보기에는 그 남편은 체계적으로 모든 걸 다 해야 되기 때문에 어려운 상황에서 못 사준 거예요.
어떻게 그 사람 마음을
아니 근데 저는 잠깐만.
그렇죠.
저는 생각이 좀 다른 게 그럴 수 있어요. 최홍림 씨 얘기처럼 그럴 수 있는데 그러면 와서 의논을 해야죠. 정말 내가 사주고 싶은데 이번에 돈이 이러니 다음에 둘째 날 때 사줄게.
남자들은 몰라서 하는 얘기예요.
왜 남자들은 그걸 안 하냐고요.
남자들은요 그렇게 얘기를 잘 못해. 그런 마음이 있어도 말을 그렇게 못해요.
저는 제 생각에 아니 저는 저희
오래간만에 나와가지고 무슨 얘기 그런 식으로 하세요.
아니 여자들은 무슨 비이성적인 사람이에요? 우리도 명품 가방이 갖고 싶지만 사정이 그러다면 우리도 양보할 수 있어.
그러니까 우리가 뭐 들어 누울 거야, 뭐 할 거야.
그다음에 좀 이따가 2, 3년에 사줘도 되는데 왜 우리를 나쁜 사람 취급을 하냐고요.
그러니까.
그래서 무슨 머리야 비었다느니 한심하다니 그런 얘기 왜 하냐고요.
아니 뻔히 남편 가지가 안 되는 거 알면서도 사달라고 했던 그것도 잘못된 거죠, 여자가.
아니 한 번 인생에 애 한 번 낳는데 그거
아니 죽어 내일 당장 죽어? 인생이 주구장창 있는 것도 죽어?
저는 솔직히 일주일 전에 같이 아울렛을 갔어요. 그냥.
하유비 씨랑?
아니, 우리 와이프랑.
뭘 소리 하는 거야? 뭘 좋아해?
아, 그럴 수도 있어, 맞아.
아니 지금 손을 이렇게 했잖아.
그때 같이
같이
아니 손을 이렇게 하면서 얘기했잖아.
내가 최홍림이야?
같이 갔냐?
네, 와이프랑 애기랑 갔는데 저는 30만 원짜리 사줬는데 와이프가 뭐 천연 비누도 만들고 하지만 혼자 해봐 얼마나 벌겠어요.
네.
일단 전 30만 원짜리 사줬는데 와이프가 50만 원짜리 사주겠다는 거에서 나는 여보 내가 뭐 잘못했어. <laughs> 이 사람이 뭐 떠날 것 같은 거야. 그냥 더 좋은 거 사자.
눈치 보는구나, 아내한테.
나는 그게 싫더라고.
나오는데 80만 원 나간 거 아니에요? 그걸 사야 되나?
아무튼 나는 와이프가 이렇게 고생해서 버는데 나는 못 하겠더라고.
차이죠.
나는 못 하겠더라고.
차이죠, 나이가.
나이가 많이 들어서.
너무
어떤 나이 얘기를
납니까?
항상 불안한 마음이 있는 거지.
어린 여자가 사는 고충이에요.
예, 예. 아니 근데 남편분 자체가 어떠세요? 옛날에 전업주부일 때의 우리 하유비 마담님이랑 지금 이제 앨범 내고 바빠지고 콘서트 할 때 하유비 마담님을 대하는 약간 태도가 달라졌어요?
대하는 거랑.
많이 달라졌죠.
많이 달라졌어요?
네네.
어떻게?
이제 제가 뭐 새로운 옷을 입고 있어도 가격을 물어보지 않고.
전에 꼬치꼬치 물어봤는데.
네. 제가 뭐 부엌에 들어가면 내가 할게, 내가. 본인이 설거지 다 하고. 네네.
근데 저희는 돈을 벌잖아요.
네.
여기 있는 사람들은. 그래도 눈칫밥 있어요. 왜냐면 저희도 쇼핑을 할 때 솔직히 매니저랑 같이 백화점 가서 사오지 않은 이상 우린 주로 인터넷으로 하잖아요.
맞아요. 나도 택배가.
그죠? 저희가 가는 또 인터넷 샵이 있어요. 10%씩 해주니까. 그 사면 해외 배송이 온단 말이에요. 그러면 이렇게 쌓여요. 이렇게 쫙 이렇게 쌓인단 말이에요. 그 세일할 때는.
네.
세일할 때는 좋은 것들이 있으니까 쌓인단 말이에요. 그 남편이 뭐가 이렇게 많이 왔어? 똑같은 박스가 오니까.
몰라, 그 선물 보내주더라고. <laughs> 선물을 보내주더라고.
내가 내 자신한테 선물을
예. 그래, 뭘 선물 주는 거야? 딱 뜯잖아요. 그럼 그 안에 제가 계산을 했기 때문에 이렇게 인보이스처럼 이게 뭐가 와요.
있어.
그럼 뭐 되게 비싸다. 그러니까 그렇게 비싼 걸 나한테 줬다는 거야. <laughs> 생각을 하는 거예요. 그것도 정말 갖고 들어오기도 너무너무 힘들어서 이제는 뒷문으로 받아가지고 뒷문에서 박스를 막 열라 뜯고 <laughs> 그렇게 해서 집으로 갖고 들어와서 택을 아예 떼어가지고 걸어놓고.
나도 맨날 샘플이라 그러는데.
언니 우리 같은 샵이잖아.
뭐야,
버는 사람들이 왜 그런 눈치를 봐요? 버는
아, 근데 이제
했는데도 눈치를 야, 우리 집은 뭐야?
네, 엄청 눈치.
우리 집은 문이 안 열려.
택배가 쌓여서.
아니, 우리 집은 택배가 쌓여 문이 안 열린다고.
예.
그럼 내가 이렇게 밀고 나가가지고 그것도 다 내가 들고 와, 이렇게 하는.
진짜. 그러니까 이 여자의 눈치라는 게 꼭 경제적인 것 때문에 보는 건 아니에요. 경제적으로는 다 자기가 벌어 자기가 쓸 수 있는 경제가 되지만 저 같은 경우에는 남편이 출근하기 전에 나올 때, 그리고 남편은 집에 들어왔는데 내가 새벽에 일 끝나고 들어갈 때 왜 내가 늦게까지 일하고 왔는데 막 이러는데 그냥 사박사박사박.
제일 미안하죠.
맞아.
이제 보통 일찍 들어갈 때는 슬리퍼를 현관에 신는데 새벽에 들어갈 때는 슬리퍼를 안 신어요. 소리 날까 봐. 혹시라도 잠 깰까 봐. 그럴 때 이렇게 살살살살 들어갈 때 그냥 잠은 고마워요. 그냥 골고 계속 골고 고마운데 갑자기 멈춰요.
맞아. 맞아, 맞아.
그럼 가다가 갑자기 나도 그러니까 뭐 그 무호흡 상태에서 갑자기 한번 쉬면 다시 딛는데 그 순간에 깨서 지금 오나 이러면은 괜히 미안한 거야.
나도 너무 나도.
아니 그러니까 돈 버는 여자를 원한다 그러면은 그거에 대해서 내조를 해주지만 우리 남편 같은 경우는 집에서 자기를 보필하고 가정을 챙기고 막 이런 살림하는 여자를 원하니까 제가 거기에 부응을 못 해주니까 그런 거에 대해서 눈치 오는 게 많고 그리고 음식을 잘 못 하잖아요. 했는데 맛없게 먹을 때 괜히 왜 맛없어요? 그럼 아니다 사랑으로 먹는다 이러면 괜히
아니 맛으로 먹어야 되는데 사랑으로 먹으면
맛이 없다고
요즘 사랑 맛이 너무 짜다.
아니, 그러니까 맛이 없다고 노골적으로 얘기를 못하니까 아니다 뭐 사랑으로 먹는데 이러면은 괜히 막 열심히 했는데도 눈치가 보이죠.
김원효 씨는 요즘에 좀 보나요? 아니면 옛날에 좀 봤나요? 아니면...
저는 근데 사실 원래 저도 경상도 남자라 그냥 좀 털털하고 이래서 눈치를 잘 안 보는 스타일인데 살다 보니까 이제 조금 조금씩 눈치를 보게 되더라고요.
예.
근데 사실 저도 우리 어머니들도 오늘 처음 뵀는데 나 개그 너무 좋아했어 할 정도로 유행어도 있고 뭐, 예.
그러니까. 안 돼.
뭐 어머니들 어르신들 다 알 만큼 좀 유명해졌을 때 돈도 많이 벌었거든요.
예.
그때는 이제 저도 이제 약간 어깨에 힘주고 살았죠. 근데 요즘 이제 경제 곡선이 이렇게 꺾이는 순간
저쪽으로 더 좀 많이 힘이 가니까.
그쪽에 넘어가는 순간, 예, 예.
그러니까 뭐 많은 분들이 제가 어깨 넓다 넓다 말씀해 주시면 요즘 도수 치료 받으니까 어깨가 왜 이렇게 굽어 들어가세요?
잠깐 좀
얘기를 많이 들어요. 예.
도수 치료를
예, 그러니까 약간 이쪽으로 이렇게 말려 들어간다고 하더라고요. 그래서 자꾸 피는 연습을 하세요 하는데 선생님 저도 그게 안 됩니다 이런 <laughs> 얘기를 하게 되고 제가 사실 쇼핑을 원래 좋아도 하고 왜냐 그 원래 좋아했던 건 아니고 저도 못 살아봤기 때문에 돈을 버니까 그래도 내가 뭐 명품 말고 그냥 운동화는 제가 연애 활동을 할 때도 운동화는 사실 싼 것만 샀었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야, 왜 이런 걸 사냐고. 좀 돈을 벌면 돈 소비를 해야 된다. 그래서 이제 나이스 운동화를 좀 많이 사긴 했었어요. 근데 이제 쇼핑을 하러 가가지고 한참 참다가 하니까 사고 싶은 게 너무 많은 거예요. 신발 사고 이제 트레이닝복 사고 티셔츠 사고 모자도 사고
그럼 돈 꽤 되는데?
올 나이스?
양말 사고 예 옛날 같았으면은 이렇게 들어가죠. 예.
아, 사들고.
이렇게. 근데 트렁크에 실어놓고 딱 갈라 했더니 아, 요즘 내가 눈치를 많이 보고 있거든요.
걸려.
와이프가 이제 돈을 많이 버니까 경제적인 곡선이 또 와이프 돈으로 내가 쓰는 것 같기도 하고 안 되겠다 싶어가지고 일주일에 하나씩만 갖고 올라왔어요.
야, 그렇구나.
어떡해.
트렁크에 놔둬놓고 와이프가 트렁크는 검사 안 하니까 트렁크에 놔둬놓고 이번 주에 한 개, 다음 주에 한 개. 예. 그 한 일곱, 여덟 개를 샀는데 그거 올리는데 7주가 걸렸어요.
야, 과소비 하는 거로 보일까 봐, 와이프한테.
아니 근데 저거는 왜 7주에 걸쳐 올리는 줄 아세요? 집으로 오는 게 너무 많으니까 자기도 양심이 있어서 그런 거예요.
집으로 또 뭘 시켜?
우리는 집으로 오는 택배 중에 10개 중에 9개는 김원효 씨 거예요.
진짜요?
진짜?
진짜 쇼핑 좋아하고 저는 사실 인터넷 쇼핑을 김원효 씨한테 배웠어요. 왜냐면 하나도 그런 거 사본 적이 없거든요. 근데 예전보다 엄청 줄었죠.
눈치 안 보네. 아니, 근데 사실 저희가 뭐 돈 문제가 남편이 안 벌고 이게 아니라 요즘에는 사실 전업주부도 눈치를 보지만 돈 벌고 오는 남편들도 눈치 보는 남편 밖에서 실컷 일하고 와서도 아, 예, 맞아.
제가 딱 저거 아닙니까?
돈도 버는데 늘 눈치 보고.
보는 남편. 바로 접니다.
왜 그래요?
일주일 내내 일하잖아요.
아, 이게 지금 어떤 상황인지 저도 잘 모르겠는데 이건 굉장히 우리나라 말 중에 시나브로란 말이 있습니다.
나도 모르게.
나도 모르게 비해졌듯이 점점 그렇지.
점점.
그렇게 돼간 거예요. 길들여진 거예요. 길들여지고 점점 길들여지고 그다음에 저번에도 제가 한번 말씀드렸지만 이젠 뭘 해야 될지 불안하고 명령을 해주지 않으면.
본인이 좋아서 하는 거잖아. 처음에 할 때는. 사랑하는 아내를 위해서, 사랑하는 자신을 위해서.
아니, 제가 좋아서 이렇게 됐는지가 몰라요. 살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돼 있어요.
눈치를 보다 보니 자기가 할 일을 찾고 저 하고 보니
정신을 차리게 되니까.
처음엔 박준형 씨가 더 훨씬 인기도 많고
그러니까. 그럼요.
또 잘 벌고.
그럴 때 결혼을 했는데.
아, 그리고 지금도 괜찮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돈 안 돼.
더 낫진 않습니다.
아, 예.
대단하신 분입니다. 하여튼 그래서 하고 싶은 말은 길들여져서는 안 된다.
그럼.
어린 왕자에 나오는 것처럼 사랑은 누구에겐가 길들여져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근데 김원효 씨 보니까는 이게 나의 미래인가 싶고 이런가요?
형님도 자세히 한번 보세요. 어깨가 말려 들어가거든요.
아, 도수 치료를 받아서 안 되고.
옷걸이 같아.
희한하네.
옷걸이 같다고.
제가 일주일에 한 번씩 그 남자 후배 변호사들하고 점심을 먹거나 회의할 일이 있어요. 그러면 그 친구들이 월요일 날 아침에는 점심에는 너무 우울해요. 그래서 왜 그러냐 그랬더니 도대체 뭘 잘못했는지를 모르겠다는 거예요.
주말 동안 시달렸구나.
그냥 일단 야단을 맞고 본대요. <laughs> 그래서 분명히 자기는 애를 보라 그래서 애를 보고 놀러 갔다 오라서 놀러 갔다 왔는데 피곤해서 일찍 잤을 뿐인데 그거 한 시간 일찍 잤다고 혼났다고. <laughs> 그래서 요새 젊은 남편들이 옛날하고는 다르게 또 이제는 정말 애 보는 것도 많이 도와주고 가사 도우미도 많이 가사도 많이 도와주고 이게 좀 변하긴 변한 것 같은데 그 길들여지는 순간에 제발 내가 왜 야단 맞는지는 <laughs> 알고 야단을 맞았으면 좋겠다고 점심을 먹는데 그런 후배들이 사실 요새 좀 있긴 있는 것 같아요.
금요일 날 일찍 잤나 보다.
근데 지금 요때는 젊으니까 일하러 다음에 나와가지고 이걸 풀 수가 있잖아요. 예. 근데 이 남편들이 가장 서러운 게 퇴직했는데.
맞아.
난 갈 데도 없는데 구박을 받으면서 눈치를 받지만 에이!
맞아.
하고 뛰쳐나갈 데가 없는 거예요. 집에 있으면 집에 있는다고 뭐라 그러고 취미 활동 때문에 너무 나가면은 또 나랑 안 놀고 거기 간다고 또 이러니까 퇴직한 남편들의 눈칫밥도 어마어마한 것 같아요.
제 또래의 이제 남편들이 퇴직하는 시기가 왔어요.
예.
한 2, 3년 전서부터. 근데 우리나라 대한민국 사회에서 남편들이 사회생활한다는 건 거의 가정을 돌보는 시간이 없어요. 진짜 뭐 7시부터 11시 뭐 이런 식으로 하다 보니까 남편이 어느 한 날 퇴직을 했는데 그 밑에 테레비 밑에 먼지가 보이더래요. 그전에는 아침에 나갔다 밤에 오니까 못 봤는데. 근데 가만히 있자니 자기가 그래서 그 먼지를 닦기 시작을 했대요. 근데 여자가 처음 해봤을 때는 아, 남편이 이제 퇴직하고 집안일을 도와주니까 내가 청소를 안 해도 되는구나 그러고 너무 반가워하더래요. 그래서 더 열심히 했는데 어느 한 날은 냉장고를 여니까 곰팡이 쓴 음식도 있더라는 거예요. 그래서 냉장고를 또 청소하기 시작을 했대요. 근데 아내가 갑자기 들어와서 냉장고를 청소하는 남편을 보더니 약간 인상을 쓰더래요. 그래서 내가 좀 깨끗이 못했나 싶어갖고 더 열심히 하고 이제 그다음부터는 이제 집안 청소를 하기 시작하고 책상 정리를 하니까 아내가 화를 내더래요. 왜 내 살림에 당신이 자지우지 왜 치우고 청소를 하냐고. 내가 알아서 할 건데.
그래.
남편이란 존재가 갑자기 거기서 온갖 게 눈치를 보면서 또 애들하고 소통은 또 안 되는 거예요. 그러니까 외톨이가 되니까 갑자기 여자들이 우울증 온다는 것보다 더 심한 우울증이 온다는 거예요. 그래서 할 수 없이 네, 요새 제일 많이 모이는 곳이 당구장이래요.
지금 이야기는 정확하게 그 전형적인 퇴직한 남편의
당구장은 15,000원만 가지면 하루 종일 먹고 <laughs> 놀고 그럴 수가 있다는 거예요. 그래서 제일 많이 남편들이 가는 게 당구장하고 자전거 타기. 돈 안 들어가는 거.
자전거 맞아.
네.
그래서 우리 테니스 코트를 가면 퇴직한 형님들이 거의 다예요. 근데 딱 올 때는 이야! 막 쳐. 그다가 이제 들어갈 때 들어가세요 했더니 갈게.
싫은 거야?
집에 들어갈 때 너무 이렇게 편하게 들어가죠.
어떡해.
올 때는 막 좋아하시다가.
네, 저는 요새 은퇴 남편하고 살고 있는데.
맞아요.
실질적으로.
눈치 안 주시고 감시하시잖아요. 감시하시잖아요. 예, 들어볼게요.
책상 하나 주고.
아, 제가 어제 저희 남편한테 그랬어요. 남은 인생은 나를 위해서 좀 살아주면 안 되겠냐고.
아니, 이때까지도 어머,
그때 저희 남편이 사색을 하면서. <laughs> 아니, 근데 저 은퇴 남편하고 이제 퇴직을, 저희는 명예퇴직을 했어요. 그러니까 조금 이른 편이잖아요. 이제 그러다 보니까 사실은 제가 이렇게 웃으면서 얘기를 하지만 눈치를 제가 보게 되더라고요.
아, 오히려?
왜냐하면 이제 밖에 나가서 기죽을까 봐. 그래서 저희 남편이 이제 그 예를 들면 이런 거예요. 아침에 내가 애들보다 늦게 나가면 너무 그렇잖아. 애들 다 학교 가고 내가 자고 있으면 그런 모습을 애들한테 보이긴 그렇잖아. 그러니까 어디 가지도 않는데 양복에다가 타이를 메고 나가겠다는 거예요.
어머, 세상에.
그래서 아니 더워 죽겠는데.
나가서 어디 가신대요?
그러니까 어디 가는지 모르겠는데 제가 처음에는
거기 어울려. 거기다 토시만 끼면은 딱 어울려.
물어봤어요. 점심은 누가 먹느냐, 저녁 누가 먹느냐 했는데 지금은 누구랑 먹는지도 물어보기가 미안한 거예요.
그래.
네.
저는 늘 생각하고 있었어요. 만약에 내가 집에 있을 때 일을 안 하고 우리 아내가 나한테 눈치를 준다 그러면 나는 과연 어떻게 할까? 나는 그런 분들 많이, 우리 스포츠센터 가면요, 9시만 되면 다 남자예요. 맞아요. 다 어른들이에요.
아침 9시.
9시 되면. 거기에만 수영, 그냥 골프 연습장, 사우나 다 있으니까 하루 종일 거기 계시는 거예요. 그분들은 그냥. 그런데 그분들 얼굴 이렇게 보잖아요. 다 공무원처럼 생겼어. 다 착하게 생겼어. 그건 뭐냐면 돈을 벌어서 다 가족을 위해서 아내한테 다 주신 분이야. 다 주고 나서 돌아오는 거는 대접을 못 받는 거예요. 그러면서 느끼면서 난 늘 우리 아버지가요. 우리 아버지가 3개월에 한 번씩 집에 온다고 그랬잖아요. 뭐 한 달에 한 번씩 올 때도 있지만 오면 우리 아버지가 눈치를 봐야 되잖아요. 자기가 실컷 놀다가 바람 피다가 집에 들어왔는데 <laughs> 눈치를 봐야 되잖아. 근데 엄마가 눈치를 봐요. 엄마가. 왜? 경제권을 아버지가 다 갖고 있으니까. 와서 다 뿌리고 가니까 엄마는 또 나갈까 봐 눈치를 보고 있는 거야. 우리 아버지가 언제 엄마의 눈치를 볼 때가 언제였냐면 병에 걸려서 돌아가실 때쯤에 엄마 눈치를 보더라고. 그때서야 이제 아, 모든 경제권을 다 놓고 힘이 빠지면 아, 남자는 눈치를 보는 걸 느꼈는데, 그래서 나는 절대적으로 경제권을 절대 주고 싶지 않고 눈치를 아내가 주면 얘기할 거예요. 눈치 주지 마.
약간 비장해 지금.
눈치 너 만약 한만 더 눈치 주면 난 나갈 거야. 그렇게 난 마음을 늘 갖고 있어요. 근데 그래까지 얘기했는데 눈치를 전 지금 나는 안 살아요.
얘기를 한참 경청을 했는데 왜 이렇게 살고 싶지가 않죠?
아니, 그래서 나는 절대 우리 아내한테 경제권을 주고 싶은 생각이 단 한 번도 없는데 며칠 전에 우리 아내가 그러더라고. 그냥 진작에 얘기하더라고. 경제권을 이제 좀 주지 그러더라고. 그래서 어? 처음으로 얘기할 15년 만에 아내가 그 얘기를 하더라고요. 그 줘야 되는 이유가 뭐야? 내가 물어보니까 아니 당신이 이제 몸 아프고 힘 없고 그러면 내가 경제권을 갖고 이 집안을 내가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우리 아내 이제 걱정돼서 이제 그 얘기를 하길래 내가 경제권을 당신한테 주는 순간 내 인생은 끝이야. 오늘부로 경제권 달라는 얘기 죽어도 하지 마. 듣기 싫으니까. 내가 딱 그대로 지금 그대로 얘기했어, 이 얘기를. 경제권 소리 달라고 하지 마. 듣기 싫으니까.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있어.
네가 경제권을 갖고 싶으면 네가 돈 벌어서 네가 써. 내가 딱 그렇게 얘기해.
아니, 부부가 어떻게 그렇게 말을 해. 말도 안 되지. 한 집에서 15년 동안 같이 살면서 자식 낳고 살면서 얘기하지 마.
똑같이 우리 와이프가 저렇게 얘기했어요. 똑같이 저렇게 얘기해가지고
지금 바로 그래서 이렇게 얘기했는데 강하게 나왔어요. 강하게 나왔어요.
여자는 어떻게 똑같은가 봐. 보자고.
남편이라고 믿고 사는데.
아니, 지금 보세요. 먹여주다니.
그럼 먹여주다니.
우리가 무슨 애기예요. 무슨 동네 무슨 애완견이에요.
내가 벌어서 내가 먹여준 거 아니에요.
아니, 그게 옆에서 와이프가 가사노동을 하고 육아노동을 아이들을 보살펴주고 여러 가지로 도와주니까 그 돈을 그렇게 다 벌 수가 있는 거죠.
그렇지.
그리고 15년이라는 기간 동안에 내가 당신을 존중하고 경제권을 달라는 얘기를 안 했다면 부인의 입장에서는, 언니의 입장에서는 충분히 오빠에 대해서 존중을 한 거예요.
아니죠. 저는 경제권을 줄 수 있어. 아니.
이제
줄 수 있지만 내가 본 주위의 남자들 보면요. 경제권을 준 남자들은요. 다 그렇게 살더라고.
그렇지 않아요.
테니스장 가가지고 으악! 그러다 어디 가면 이런 남자들이 내 눈에 너무 많은데 내 주위에 70, 80대씩 형님 만나잖아요. 경제권을 갖고 있는 형님들은요 안 그렇게 살아요.
경제권이 그러면
그러니까 나는 진짜로 농담이 아니라 물론 잘 살고 있죠. 원효도 잘 살고 다 잘 살고 있지만 나중에는 아무리 착한 진아래도 매일 집에서 삼시세끼 먹으면 저렇게 착한 진아도 아주 못되게 변할 수 있다는 거죠.
눈치 준다?
아니, 우린 지금도 밥을 스스로 합니다. 눈치 안 줘요.
네, 외국 식당에 이렇게 여러 테이블이 같이 동시에 음식을 먹는 테이블이었어요. 네. 근데 저쪽에 아들 하나, 딸 하나, 뭐 한 대여섯 살 요 정도 된 노르웨이 부부가 앉았어요. 그리고 우리 부부가 앉고, 근데 이제 밥을 먹고 계산하는데 갑자기 부부가 카드를 두 개를 꺼내더라고요. 그 여행 와서 밥 먹는데 크루즈 안에서. 그래서 이상하다. 근데 와이프 내고 남편 내는데 와이프가 애기 거를 자기가 낸다라고 얘기하면서 뭐 영어로 자기네들끼리 막 얘기를 해요. 그래서 우리 남편한테 그래서 내가 우리 남편 여보 여보 저 부부가 지금 뭐라고 영어로 얘기했어요?
가족들도?
그랬더니 아, 어제 당신이 애들 거 냈으니까 오늘은 내가 낼게 하면서 내는 거예요. 그래서 저는 깜짝 놀랐어요. 그게 벌써 한 4, 5년 전이니까 어떻게 여행 왔는데 어제 내 자식 거를 남편이 냈으니까 오늘은 아내 내가 낼게 이러면서 카드를 두 개를 낼까? 근데 지금 생각해 보면은 오히려 그게 서로의 자존심을 살려주는 것 같다는 생각이 드는 거예요. 예, 서로의 공동 책임에 대해서 서로 버는 거에 대해서 인정해주고 서로 나눈다는 게 그게 서로 눈치 보지 않고 서로 자존심을 살려줄 수 있다는 게 느껴지는 거예요.
둘이 같이 벌면 괜찮은데.
그러니까 혼자 벌 때도
혼자 벌 때는 그렇게 못하잖아요.
그걸 못하죠.
경제적인 거를 반을 아니 그러니까 다 주지 말고 반을 주자는 거예요.
그러니까 요즘에는 생활비 통장을 젊은 친구들은 월급을 각자 받아서 생활비 통장을 하잖아요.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이경재 원장님 되게 존경한다고 좀 좋게 생각했던 게 뭐냐면 사모님에게 월급을 주신다고 하셨잖아요. 그런 의미에서 저는 굉장히 굉장히 현명한 방법이라는 생각을 했어요. 왜냐하면 이게 아까 이게 먹여준다는 게 그런 표현이 어딨어요, 아내에게.
제가 가끔씩 말 표현을 잘못한 거지.
아는 단어가 없는 거지 아기가 있는 건 아니에요.
본인이 무슨 말 했는지 몰라요.
아니 그 말 자체에 그런 생각이 있는 거예요. 내가 먹여준다는 기본적인 생각이 있는 거예요. 나의 부수적인 사람, 내 소유물이라는 생각이 있는 거예요.
근데 예전에 충분히 그랬죠.
그거가 우리는 서럽다는 거죠. 눈칫밥이 두 가지가 누가 더 서럽냐, 전업주부가 서럽냐, 은퇴한 남편이 서럽냐고 하면 전업주가 더 서럽죠.
누가 더 서러워요?
왜냐하면 우리는 당장 나가서 당장 경력이 단절이 돼서 남편 눈치밥 줘? 에이 하고 나가가고 돈 벌 수가 없단 말이에요. 근데 은퇴한 남편은 에이 서러워? 나가갖고 내 연금 다 챙겨갖고 내가 혼자 도망갈 수 있어요.
좋은 생각인데 그거 지금 얘기. 야.
그래서 은퇴한 남편의 눈칫밥이라는 것은 전업주하고는 비교할 수가 없는 거야.
좋은
아니 생활비를 경제권을 달라고 애원해야 되는 신세가 얼마나 서럽냐고요.
당연히 전업주부가 저는 힘들다고 봐요. 눈칫밥이 있다. 근데 세월이 흐르면 그게 역전이 된다는 얘기죠.
더 시원해진 속풀이쇼 동치미.
궁금하시죠? 보고 싶으시죠?
지금 바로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놓치지 마세요.
꼭이요.